뇌를 깨우는 기적의 루틴. 휴대폰을 들고도 내가 뭘 찾으려던 건지 멈칫하거나 냉장고 문을 열어놓고 왜 열었는지 기억이 안 나서 그냥 닫아버린 경험이 있으십니까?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원래 그렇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수십 년간 진료를 하면서 깨달은 것은 이러한 작은 깜빡임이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치매로 이어지는 첫 신호일 때가 많다는 사실입니다. 문제는 대수롭지 않게 넘기다가 어느 날 사랑하는 가족의 얼굴조차 기억하지 못하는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안녕하세요. 지난 사십 년 동안 기억력과 뇌 질환 환자들을 진료해온 신경외과 전문의 박재현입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늘 말씀드립니다. 뇌는 나이가 들어도 다시 깨어날 수 있다고 말입니다. 얼마 전 경기도 평택에 사시는 육십칠 세 이순희 어르신이 진료실을 찾아오셨습니다. 자꾸 약속을 잊고 아들의 생일조차 기억하지 못해서 너무 창피하다며 울먹이셨습니다. 본인 스스로 이제 끝난 것 같다며 절망하셨죠. 하지만 제가 알려드린 간단한 뇌 운동 루틴을 단 삼 주만 성실히 따라 하신 뒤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예전에는 집 앞 슈퍼에 가서도 무엇을 사러 왔는지 잊곤 하셨는데 지금은 동네 사람들의 전화번호까지 또렷하게 외우십니다. 가족들도 어머니가 다시 예전처럼 활기차게 돌아오셨다며 함께 웃으셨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저는 그 방법을 숨김없이 알려드리려 합니다. 특별한 약도 비싼 장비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앉아서 손만 움직여도 단 일 분이면 충분합니다. 끝까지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의 뇌도 최소한 이십 년은 젊어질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저와 함께 아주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첫 번째 루틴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전등 뇌를 깨우는 첫 번째 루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뇌를 깨우는 첫 번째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그대로 따라해 보시면 됩니다. 먼저 손가락 끝을 자극하는 방법입니다. 두 손을 편안히 펴보세요. 손가락 끝에는 뇌와 연결된 신경이 집중되어 있어서 살짝만 자극해도 전두엽이 깨어납니다. 전두엽은 기억과 집중, 판단을 맡는 뇌의 사령탑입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엄지와 검지로 다른 손가락 끝을 잡고 오 초 동안 지그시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는 가볍게 돌리듯 비벼주시면 됩니다. 엄지부터 새끼손가락까지 차례로 해주면 약 오십 초 정도가 걸립니다. 끝나면 반대쪽 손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손끝을 누른다고 무슨 도움이 될까 의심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연구에서도 손끝을 자극했을 때 뇌 앞부분의 혈류가 확실히 늘어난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머리가 맑아지고 기억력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실제로 환자분들도 머리가 가벼워진다고 표현하곤 합니다. 이 루틴은 일상에서 금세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약속 시간을 자꾸 헷갈려서 달력을 여러 번 보던 분이 꾸준히 하신 뒤에는 한 번에 기억해내곤 합니다. 또 냉장고에 무엇을 넣었는지 잊어버리던 일이 줄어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 따라 하고 계신 분들 잘하고 계십니다. 아, 시원하다 싶은 정도면 충분합니다. 중요한 것은 세게 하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이어가는 습관입니다. 이번에는 발끝을 움직여 보겠습니다. 의자에 앉아 발바닥을 바닥에 붙이고 발가락만 들어 올렸다가 다시 꾹 눌러주세요. 이 동작을 열 번 반복하시고 아침과 저녁 하루 두 번만 하시면 됩니다. 발끝만 까딱한다고 뇌가 달라질까 의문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발에는 우리 몸 장기와 연결된 반사구가 모여 있습니다. 발끝을 움직이면 다리와 뇌로 가는 혈액순환이 활발해져 머리가 맑아지고 집중력이 높아집니다. 실제로 해보신 분들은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덜 무겁고 밤에 누우면 잡생각이 줄어서 잠이 잘 온다는 말씀을 자주 하십니다. 손끝과 발끝, 이렇게 작은 부위지만 사실은 뇌와 깊이 이어져 있습니다. 짧게 두 가지 루틴만 했는데도 머리가 조금 가벼워지고 시원해지는 느낌이 드셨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 루틴만 꾸준히 해도 뇌는 금세 반응합니다. 이것만 해도 머리가 맑아진다는 것을 직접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어깨를 가볍게 돌리고 크게 숨을 들이마셨다가 내쉬며 몸을 한번 풀어보세요. 방금 해보신 손끝과 발끝 자극만으로도 머리가 한결 가벼워지는 느낌이 있으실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멈추면 아쉽겠죠? 이제는 뇌의 다른 부위까지 차례로 깨워보겠습니다. 조금만 더 따라오시면 효과가 훨씬 더 커질 것입니다. 먼저 목을 천천히 돌려보겠습니다. 고개를 오른쪽으로 크게 돌려 어깨와 귀가 가까워지는 느낌을 주고 다시 왼쪽으로 부드럽게 돌려줍니다. 앞쪽으로 숙였다가 뒤로 젖히는 동작까지 천천히 이어가 보세요. 이 과정을 다섯 번 정도 반복하시면 됩니다.
목에는 뇌로 가는 굵은 혈관들이 지나가기 때문에 이렇게 풀어주는 것만으로도 뇌로 가는 혈류량이 늘어나 기억력과 집중력이 개선됩니다. 실제로 국내 노인복지센터 연구에서도 하루 십 분씩 목 스트레칭을 한 어르신들이 집중검사 점수가 십오 퍼센트 높아졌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셔도 좋고 하루 종일 앉아 있다가 뒷목이 뻐근할 때 해주셔도 아주 좋습니다. 다만 너무 빠르게 돌리지 마시고 목이 뻐근하다 싶을 만큼만 천천히 해주셔야 안전합니다. 이번에는 조금 독특할 수 있는 혀 운동입니다. 입을 크게 벌리고 혀를 앞으로 쭉 내밀어 삼 초간 유지해 보세요. 그 다음 오른쪽, 왼쪽으로 번갈아 내밀어 주시면 됩니다. 이 과정을 다섯 번 정도 반복하시면 좋습니다. 혀가 뇌와 무슨 관계가 있을까 고개를 갸웃거릴 수 있지만 혀를 움직이는 신경은 뇌의 언어 중추와 깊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혀 운동만으로도 말하기가 또렷해지고 언어 기억력이 좋아집니다. 실제로 일본의 치매 예방 연구에서도 혀 운동을 꾸준히 한 어르신들의 언어 점수가 개선됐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어르신들께 직접 해보시게 했을 때도 말이 분명해지고 기억이 잘 붙는다는 변화를 많이 경험하셨습니다. 식사 전후에 잠깐 하셔도 좋고 티비 보다가 광고 나올 때 따라 하시면 딱 알맞습니다. 생각보다 간단하지 않습니까? 혀를 움직였을 뿐인데 뇌의 언어 기능이 깨어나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귀를 자극해 보겠습니다. 양손으로 귀를 잡고 위와 아래, 옆으로 천천히 당겼다가 원을 그리듯 돌려주세요. 귀 끝을 살짝 비틀어 주셔도 좋습니다. 귀에는 뇌와 장기와 연결된 반사점이 아주 많이 모여 있어서 자극해주면 균형 감각이 좋아지고 집중력도 살아납니다. 실제로 유럽에서 진행된 연구에서는 귓바퀴 마사지를 꾸준히 한 어르신들이 넘어짐 위험이 줄어들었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귀를 돌리면 머리가 개운하다는 표현을 많이 하시는데 실제로 몸이 흔들리지 않고 집중이 잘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녁에 티비 보실 때나 잠자리 들기 전에 따뜻한 차 한 잔 마시면서 가볍게 해보시면 더 편안해집니다. 귀가 뜨끈해지면서 혈액순환이 잘 되고 있다는 신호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콧볼을 자극해 보겠습니다. 양쪽 콧볼 옆을 엄지와 검지로 살짝 눌러주세요. 삼 초간 지그시 눌렀다가 놓고 다시 다섯 번 반복합니다. 이 부위에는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와 연결된 신경이 지나가기 때문에 자극을 주면 기억을 붙잡는 힘이 강해집니다. 이게 무슨 효과가 있을까 싶으시겠지만 실제로 꾸준히 하신 분들은 메모를 하지 않아도 기억이 또렷해졌다고 말씀하십니다.
연구에서도 확인되었지만 생활 속에서도 효과가 금세 체감됩니다. 아침에 하루 계획을 떠올리실 때 또는 외출 전에 잠깐 해주시면 기억이 뇌에 새겨지는 느낌을 받을 것입니다. 자, 어떠신가요? 손끝과 발끝에서 시작해 목과 혀, 귀와 콧볼까지 자극하면서 뇌 전체가 차례로 깨어나는 느낌이 드실 것입니다. 작은 자극이지만 하나씩 쌓이면 머리가 맑아지고 깜빡거림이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그런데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왜 이런 방법들이 중요한지, 또 왜 소, 경고 꾸준함이 중요한 이유와 실천 방법. 여기까지 따라오셨다면 아마 머리가 한결 맑아지는 느낌이 있으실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이 운동들을 오늘만 하고 그만두신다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오히려 방심하는 사이에 기억력 저하는 더 빠르게 진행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작은 깜빡임을 대수롭지 않게 넘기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집 주소가 생각나지 않아 길을 헤매고 가스불을 켜 놓은 채 외출을 하고 약을 두 번 삼키는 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진료실에서 이런 경험을 털어놓는 어르신들을 자주 만나게 됩니다. 통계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세 분 중 한 분은 이미 경도인지장애, 즉 치매 전 단계를 겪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단계에서 아무런 관리를 하지 않으면 오 년 안에 절반 가까이가 실제 치매로 진행된다고 합니다. 잠깐, 이 수치가 멀게만 들리시나요? 사실 제 진료실을 찾아오시는 분들도 대부분 그냥 나이 들어서 그렇다며 미루다가 오십니다. 그런데 그때는 이미 증상이 많이 진행된 뒤입니다. 세계보건기구의 보고에 따르면 전 세계 치매 환자가 이미 오천만 명을 넘어섰고 앞으로 이십 년마다 두 배씩 늘어날 것이라고 합니다. 이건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예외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것입니다. 뇌 운동은 한 번이 아니라 매일의 습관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단 오 분 투자하는 것이 내일의 기억을 지켜주는 보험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꾸준히 이어갈 수 있을까요? 이제부터는 뇌 운동의 효과를 훨씬 더 크게 만드는 생활 속 작은 비밀과 주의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전등 효과를 두 배로 만드는 작은 비밀. 많은 분들이 똑같이 따라하셔도 어떤 분은 금세 효과를 보고 또 어떤 분은 별 차이가 없다며 포기해 버리십니다. 그 차이는 무엇일까요? 바로 생활 속에서 지켜야 할 작은 비밀과 주의점 때문입니다.
효과를 두 배로 키우는 첫 번째 비밀은 물입니다. 동작을 시작하기 전에 미지근한 물 한 컵을 마셔보세요. 아침마다 이렇게 하신 한 어르신은 머리가 덜 무겁고 움직임이 훨씬 수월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소해 보이지만 뇌에는 큰 도움이 되는 습관입니다. 두 번째는 호흡입니다. 동작 사이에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고 길게 내쉬는 것만으로도 머리가 고요해집니다. 특히 내쉴 때 입술을 오므려 후하고 내뱉어 보세요. 아주 짧은 호흡 하나가 뇌를 안정시키고 마음을 편안하게 합니다. 세 번째는 음악입니다. 고요한 집 안에서는 동작이 자꾸 끊기지만 잔잔한 음악을 켜두면 끝까지 이어가기 쉬워집니다. 가사가 없는 음악을 숨소리가 들릴 만큼 작은 볼륨으로 켜두시면 충분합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먼저 너무 빨리 하지 마세요. 속도를 올리면 뇌가 제대로 반응하기보다 근육만 긴장하게 되고 오히려 목이나 어깨가 뻐근해질 수 있습니다. 또 아프게 하셔도 안 됩니다. 손끝이나 귀, 콧볼을 자극하다가 통증이 느껴진다면 즉시 강도를 낮추거나 멈춰야 합니다. 통증은 효과가 아니라 경고 신호입니다. 마지막으로 불규칙하게 하시면 안 됩니다. 하루 이틀 열심히 했다가 멈추면 뇌는 금세 원래 상태로 돌아가 버립니다. 하루 이십 분 몰아서 하는 것보다 아침 저녁 삼 분씩 매일 이어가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결국 원칙은 단순합니다. 물, 호흡, 음악으로 효과를 키우고 천천히, 편안히, 꾸준히, 안전하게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여섯 단어를 마음속으로 한번 따라 해보시겠습니까? 물, 호흡, 음악, 그리고 천천히, 편안히, 꾸준히. 간단하지요? 하지만 이 간단한 습관이 뇌를 살리고 기억을 붙잡아 줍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뇌 운동의 효과를 높이는 기술이 아닙니다. 오늘의 작은 실천 하나가 내일의 기억을 지켜주고 사랑하는 가족과의 대화를 오래 이어가게 하는 힘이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제 궁금하시지요? 이것을 매일 하면 도대체 언제쯤 달라질까? 그래서 제가 실제 환자분들과 수십 년간 함께하며 확인한 변화의 시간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반쯤 내려간 모래시계 변화의 시간표. 처음 사흘은 솔직히 큰 변화가 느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머리가 약간 가벼워진다든지 손끝이 시원하다든지 하는 작은 신호가 옵니다. 이것이 바로 뇌가 깨어나고 있다는 첫 증거입니다.
혹시라도 별 효과 없네 하고 포기하지 마시고 조금만 더 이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사흘은 맛보기일 뿐입니다. 진짜 변화는 이제부터 시작됩니다. 일주일 정도 지나면 눈에 띄는 변화가 옵니다. 약속 시간을 더 잘 기억한다든지, 자주 깜빡하던 물건의 위치가 금세 떠오른다든지, 일상의 작은 기억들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이때 가족들도 요즘 기억력이 좋아진 것 같다는 말씀을 하시기 시작합니다. 뇌는 작은 자극에도 이렇게 빠르게 반응합니다. 이 주가 지나면 머리가 한결 맑아지고 집중하는 시간이 길어집니다. 신문 기사를 끝까지 읽는다든지, 티비 프로그램을 놓치지 않고 따라간다든지, 일상 속 집중력이 확실히 달라집니다. 이 시점이 되면 아, 이게 정말 되는구나 하고 자신감이 붙기 시작합니다. 혹시 지금도 내가 과연 이렇게 될까 하는 의심이 드십니까? 괜찮습니다. 그런 의심조차 뇌가 깨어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삼 주가 되면 주변에서도 변화를 알아봅니다. 얼굴이 밝아졌다, 표정이 부드러워졌다는 말을 듣게 되고, 무엇보다 스스로 생각이 또렷해지고 말이 술술 풀린다는 것을 느끼실 것입니다. 이 단계가 되면 습관이 몸에 자리 잡아서 하루라도 하지 않으면 뇌가 답답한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가 됩니다. 이렇듯 삼 일, 일 주, 이 주, 삼 주만 꾸준히 이어가도 뇌의 변화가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듯 체감됩니다. 그리고 이 시간표는 단지 시작일 뿐입니다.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을 이어가면 그 차이는 상상 이상으로 커집니다. 반짝반짝 하트. 마지막으로 드리는 말씀. 이렇게 삼 일, 일 주, 이 주, 삼 주를 지나면서 달라지는 과정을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머릿속으로 아, 나도 이렇게 될 수 있겠구나 하는 그림을 조금씩 그리셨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 모든 과정을 오래도록 이어가기 위해 꼭 마음에 새겨야 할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하신 것 자체가 이미 큰 걸음을 내디딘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어서 이제 뭐 하겠어 하고 손을 놓으시지만 지금 이 순간 이렇게 몸을 움직이고 뇌를 깨우고 계신 여러분은 이미 남들과는 다른 선택을 하신 것입니다. 혹시 내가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드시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뇌는 나이가 들어도 변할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수십 년 동안 환자분들과 함께하며 깨달은 것은 늦은 시작은 있을지언정 헛된 시작은 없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실천한 작은 동작 하나가 내일은 머리를 맑게 하고 일주일 뒤에는 약속을 또렷하게 기억하게 하며 한 달 뒤에는 사랑하는 가족과의 대화가 더욱 깊어지게 만듭니다. 그 대화 속에서 웃음이 늘어나고 마음은 젊어지고 삶의 기쁨은 배가 될 것입니다. 잠시 눈을 감고 상상해 보실래요? 손주의 이름을 또렷이 부르고 배우자와 함께 지난 여행 이야기를 떠올리며 웃고 오랜 친구와 추억을 나누는 장면을요. 그 순간 여러분이 얼마나 빛나 보이실까요? 저는 진심으로 믿습니다. 기억은 단순히 뇌에 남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이어주는 다리라는 것을요. 오늘의 이 작은 실천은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그 다리를 오래도록 지켜주는 방법입니다. 그러니 주저하지 마시고 오늘부터, 아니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이 영상을 필요한 분들에게 전해주는 작은 씨앗이 됩니다. 그 씨앗이 퍼져서 더 많은 어르신들의 기억을 지켜주고 더 많은 가정의 웃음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댓글에 남겨주시는 저도 시작합니다라는 짧은 다짐 한 줄이 또 다른 분들에게는 용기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정말 잘하셨습니다. 이 작은 실천이 차곡차곡 쌓여서 여러분의 오늘이 더 빛나고 내일이 더 든든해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늘 건강하시고 늘 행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신경외과 전문의 박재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